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오월 이십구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주신 구원을 남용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본향을 향하여 달려갈 길을 달려갔던 사도 바울 목사님처럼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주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끄럽지 않은 삶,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하늘의 시민권자로 살아갈 수 있는 특명을 주셨사오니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을 이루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팔십팔 장을 부르겠습니다. 사백팔십팔 장을 부르겠습니다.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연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찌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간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내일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날 또 전도가 있습니다. 부족한 종과 또 사역자들 그리고 우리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비전을 위해서, 나비전도 학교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에 하늘의 시민권자처럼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달리는 말에 채찍질 하듯이 사도 바울 자신도 이미 내가 얻었다 함도 아니다. 또한 내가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잡으려고 달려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잡힌 바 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의, 즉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우리에게 보증수표로 주셨어요. 그러나 빌립보 성도들에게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또한 오늘은 올림피아, 우리가 그 당시에 그리스에 있는 올림픽 이러한 경주를 누구나 잘 아는 보편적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달려가는, 마치 사십이 점 일구 킬로그램을, 아니, 킬로를 달리는 마라토너처럼 끝까지 완주하기 위해서 달려간다. 멈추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표대가 무엇입니까? 아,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명입니다. 소명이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이미 우리가 아, 아, 얻었담도 아니고 우리 이미 다 이룬 것도 아닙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다 안다, 우리가 다 이루었다, 우리가 다 했다, 이게 아니라 지금도 달려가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어주시는 숙제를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숙제를 풀어가는 것이죠. 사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아, 십삼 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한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린다. 우리는 에, 세상에 사는 예, 그 경쟁력을 가지고 어, 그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어, 굉장히 업적과 성과 위주로 달려가는데, 예, 성과 업주는 업적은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예, 어제는 배설물로 여긴다. 예, 자기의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는다. 그러나 과거에 했던 모든 것들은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다시 하나님이 새롭게 주어지는 비전을 향하여 달려가야 돼요. 예, 소망이 없고 꿈이 없는 사람은 그 나라는 망한다고 그랬어요. 예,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각자의 또 소명과 비전을 향하여 멈추지 말고 달려가야 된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 오직 한 일은 예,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표대를 향하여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이 말은 예, 그리스도께서 주실 상급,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그때를 향하여 어, 계속해서 달려간다. 그러니까 있잖아요. 예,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마라토너가 월계관을 쓰기 위해서 달려가잖아요. 그 힘든 심장이 고동치는 압박이 오고 경련이 일어나고, 그래도 이를 악물고 달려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상급이 있기 때문에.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본질을 잃어버리고 목표를 잃어버리고 헤매는 마치 나침반이 고장난 배처럼 비행기를, 요즘은 뭐 우주비행사들도 이제 움직이는데, 우리가 어떠한 목표, 어떠한 표대를 잃어버리면 방황하게 돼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 주님이 마지막 순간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함에 하나님께서 큰 것으로, 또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때 주실 상급, 각자 심판하실, 또 각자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그때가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어, 주님이 주신 그 비전을 붙들고 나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 겸손하게 에, 끝까지 에, 주님 앞에서 에, 우리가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 아직 끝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에, 하나님께서 어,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그 말은 멈추지 말고 어, 그 일을 계속하라는 겁니다. 복음의 일, 수고하는 일, 선한 일, 봉사하는 일, 또 빌립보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산적한 그러한 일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권고하실 때에 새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삼십칠, 팔 절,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디까지 이르렀다고 자만하거나 교만하거나 멈추지 말고 어, 하나님이 그때 그것을 그 일들을 통해서 하실 일들을 계속해서 하라는 거죠. 십칠 절에 우리의 시민권은 가장 중요한, 이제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자들은요 가장 큰 기득권을 가지고 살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그 나라에 예속되어서 누릴 것 누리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 크리스찬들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주님 나라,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로서 이 땅에 마치 연어처럼 이 모든 세속적 아, 이러한 흐름을 역류하며 본향을 향하여 고향을 향하여 가는 그 연어처럼 세상을 그렇게 살아가라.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이 아니다. 이 땅에서 누릴 거 다 누리고 살면 하늘에서 상급이 뭐가 있겠습니까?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거니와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이 말은 뭐냐면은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오히려 그 사람 때문에 교회가 오히려 그 사람 때문에 어떻습니까? 예, 십자가의 원수가 된다. 예, 원수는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과 원수, 예, 하나님을 반하는 것이죠. 예, 허물이죠. 예, 십자가의 원수, 어, 십자가와 상관없이 교회 안에서도 행한다. 십구 절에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자기로부터 아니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예, 순수하고 정결한 신부처럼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마음처럼, 예, 그 마음을, 첫 마음을 에베소 교회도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첫 마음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부끄러움과 그 다음에 예, 그들의 배는 예, 이단들이 그렇게 예, 말을 하는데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온갖 술수를, 예, 온갖 예, 그러한 일들을 예, 유익거리로 삼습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 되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예? 우리는 어린애처럼, 우리는 신부처럼 준비되어 첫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신학교 가면 제일 먼저 목사가 되라, 학자가 되라가 아니에요. 제일 먼저 가면 뭐가 되라고 그러죠? 예? 신자가 되랍니다. 우리는 본질이 본연의 마음인 신앙, 가장 중요한 <laughs> 신자가 돼야 돼요. 신자가 어떻게 보면 신자도 아닌 것처럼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땅의 일을 생각하며 온통 예, 직분이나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아, 교회 안에서 여러분 그래서 장기간 지켜봐야 됩니다. 장기간. 예.
그래서 우리의 이 신앙의 경주는 짧은 단거리가 아니에요. 장거리 마라톤과 같습니다. 예. 오늘 사도 바울 목사님은 바로 여기서 올림피아 선수들의 달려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또 빌립보 성도들에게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걸 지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나그네와 객과 같이 이 세상을 지나가는, 예? 본향을 향하여 달려가고 본향을 향하여 지나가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사람들로, 대사로, 시민권자로 살아가야 된다. 예? 그죠? 로마도, 그 찬란했던 로마도 멸망했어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그 나라가 영원할 것 같은 해가 지지 않는 영국도 기울어지고, 어, 이제 세상을 지배했던 나라들도 다 바벨론도 아수르도 다 사라진. 예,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 시민권자로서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예, 마지막 우리가 주님이 오라 하실 때에 주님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후속자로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나라에 들어갈, 또 그곳에서 심판하실 주님을 기다려야 된다. 예, 그는 이십이 절입니다. 삼십, 이십일 절 시작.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 그의 역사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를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고, 이 세상이 아니라는 거죠. 부활의 형체로 영생 복락의 복을 주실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소망을 둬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주님, 그 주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 에베소 성도들에게는 어디서 떨어졌는지 그것을 헤아리고 회개하라. 우리가 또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우리가 혹시나 이만하면 됐어, 내가 뭐 옛날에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내가 많은 일들을 했잖아, 이만하면 됐어가 아니라 주님이 위에서 부르는 그 상급, 표대 비전, 예, 멈추지 않잖아요. 예, 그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인생 되기를, 또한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명예롭게 명예의 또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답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교회 문을 나서고 하루를 살아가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믿음으로 신앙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붙들고 교회 비전을 위해서 공동체 기도 제목을 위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함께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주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길을 다 마친 후에는 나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예비된 상급이 있다고 말하고 있고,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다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아버지 겸손하게 주의